때때로 그는 말로 표현하지 않고 글로 적지도 않으며 인정하지도 않지만 강렬하게 느낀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의 몸이 말없이 그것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그의 움직임이 감정을 억누르려 해도 그것을 드러낸다. 그의 무의식은 항상 소통할 방법을 찾는다. 우리는 많은 남성이 공개적인 사랑의 표현이 약함의 표시라고 배운 사회에 살고 있다. 강렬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통제력을 잃는 것이라고, 사랑해라고 말하는 것이 그를 취약하게 만들고 그 취약함이 위험하다고 여긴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할까? 침묵하지만 그들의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 유명한 스위스 정신분석학자 칼 융은 무의식이 우리가 의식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무시하고 싶은 것을 저장하는 곳이라고 언급했다. 종종 남성의 사랑은 그곳에 숨겨져 있다. 그가 느끼지만 다루는 법을 모르는 사랑이다. 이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의 제스처, 존재감, 몸의 긴장, 긴 시선, 그리고 말과 모순되는 행동에서 드러난다. 남성이 사랑에 빠졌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해도 그가 그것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끊임없이 드러낸다. 이 조용한 사랑은 혼란스러울 수 있다. 내가 그에게 정말 중요한 걸까? 아니면 그냥 예의상 행동하는 걸까? 왜 그는 명확하지 않으면서도 내 곁을 찾을까? 왜 나와 다르게 행동할까? 라는 질문을 남긴다. 핵심은 말로 표현된 것을 넘어 더 오래되고 정직한 언어를 이해하는 것이다. 몸의 언어, 제스처, 그리고 많은 것을 드러내는 작은 결정들. 여기에 융의 지혜가 있다. 우리가 억압하는 것은 다른 방식으로 표면에 드러난다. 사랑해 라고 말하지 못하는 남성은 당신을 돌보거나 모두가 떠난 자리에서 조용히 곁에 머무르며 혹은 당신이 다른 사람과 있는 모습을 견디지 못하며 그것을 보여줄 수 있다. 이 영상은 두려움 속에서 말해진 사랑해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 5가지 신호를 알아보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남성도 사랑을 느낀다. 많은 이가 그림자 속에서 조용히 혹은 작은 제스처를 통해 그것을 살아간다. 그리고 그들을 가까이에서 관찰하는 법을 배우면 그들이 깨닫기 전에 그들의 진실을 알아차릴 수 있다. 다음 섹션에서는 그가 깨닫지 못한 채 사랑을 드러내는 첫 번째 신호를 살펴본다. 그의 시선. 눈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고 한다. 남성이 말하지 않아도 사랑할 때 그의 시선은 스스로 말한다. 이는 가장 강렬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은밀한 신호 중 하나다. 처음에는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일단 알아차리면 잊을 수 없다. 그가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은 진실하고 숨길 수 없다. 다른 사람에게 주는 시선과 다르다. 그의 시선은 더 강렬하고 더 길며 더 취약하다. 때로는 특히 오래 지속된다. 때로는 아예 피한다. 하지만 두 경우 모두 진실이 드러난다. 그는 당신을 다르게 본다. 칼 융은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우리 자신을 반영한다고 말했다. 사랑에 빠진 남성의 시선에는 그의 내면 세계가 직접적으로 반영된다.
종종 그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지만 당신에게서 그는 이상적인 여성의 이미지, 즉 그의 심리 속 숨겨진 부분인 아니마를 본다. 그것은 그가 당신에게서 이름을 붙일 수 없는 깊이 감동시키는 무언가를 느끼는 이유를 설명한다. 그는 항상 그것을 이해하지는 않지만 느낀다. 당신과 함께 있을 때 그의 시선은 말없이 당신을 찾는다. 마치 당신이 거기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 것처럼, 시각적 접촉이 그의 감정과 다시 연결되는 방식인 것처럼. 이는 거의 자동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은 행동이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이 강렬한 감정 때문에 그는 당신의 시선을 피할 수 있다. 왜일까? 당신을 드러내는 사람의 눈을 마주보는 것은 불편하다. 그것은 그를 보여준다. 자신의 감정을 마주할 준비가 안 된 남성은 시선을 돌리거나 화제를 바꾸거나 주의를 분산시킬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 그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다. 그가 너무 많이 느낀다는 뜻이다. 이 시선에는 성적인 함의가 없다. 그것은 인상 주기를 위한 것도 아니며 유혹에 능숙한 사람에게서 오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때로는 어색하고 불안으로 가득하지만 애정으로 가득한 진짜 시선이다. 아마 그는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당신을 바라볼 것이다. 아마 당신이 그를 바라보는 것을 잡았을 때 그는 재빨리 시선을 돌리거나 다른 생각을 하는 척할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이미 알아차렸다. 그 짧은 순간 그는 진정으로 당신과 함께 있었다. 이 조용한 제스처는 매우 강력하다. 그의 무의식이 여과 없이 표현되는 반영이다. 그의 입술이 아직 감히 말하지 못하는 것을 그의 마음이 말하고 있다. 다음 섹션에서는 말없이 많은 것을 말해주는 또 다른 제스처를 살펴본다. 그가 말을 많이 하지 않고 단순히 존재하는 방식이다. 그는 사랑해 라고 말하지 않는다. 시를 쓰지도 않고 큰 약속을 하지도 않지만 중요한 순간에 정확히 거기에 있다. 모든 것이 무너지거나 당신이 무엇이 필요한지조차 모를 때 그는 거기에 있다. 이는 무의식적 사랑의 가장 중요한 표현 중 하나다. 보호하는 존재감. 그가 자신에게조차 인정하지 않은 사랑을 느끼는 남성은 당신이 필요할 때, 특히 당신 곁에 있고 싶은 자연스러운 충동을 깊이 느낀다. 당신이 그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누구도 그를 강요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그는 나타나고 머무르며 지켜보고 조용히 행동한다. 칼 융은 의식과 무의식 사이를 중재하는 내적 힘, 즉 초월적 기능에 대해 말했다. 남성이 진정으로 사랑하기 시작할 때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활성화된다. 당신과 그의 배려하고 지지하고 연민하는 면을 연결하도록 이끄는 무언가. 이런 사랑은 관심을 구하지 않는다. 시끄럽게 나타나지 않는다. 슬픈 순간에 그가 당신이 필요로 하는지 모르고 갑자기 메시지를 보내거나 당신이 기분이 나쁠 때 따뜻한 식사를 들고 나타나거나 아무 말 없이 당신 곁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드러난다. 그는 자신의 감정에 대해 많이 말하지 않지만 주의 깊게 듣는다.
방해하지 않고 빠른 조언을 주지 않는다. 그냥 존재한다. 많은 남성이 감정적 가까움을 피하는 세상에서 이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 당신은 그가 정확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도 당신을 돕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아차릴 것이다. 그는 작은 일을 맡고 당신이 안전하게 집에 도착했는지 확인하고 밥을 먹었는지 묻거나 잘 잤는지 확인하는 메시지를 보낸다. 이런 것들은 일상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에게서 그것은 그가 감히 표현하지 못하는 애정의 분명한 신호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그것을 부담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점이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요구하지 않으며 당신을 영향 아래 두려 하지 않는다. 그의 배려는 진실하며 종종 그가 당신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깨닫지 못한다. 그는 단지 당신이 기분 좋을 때 자신도 기분이 좋다는 것을 안다. 이런 존재감은 당신을 통제하거나 인상 주려는 것이 아니다. 소유하지 않고 보호하며 숨 막히게 하지 않고 동행하며 아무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배려하는 조용한 사랑의 형태다. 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 남성은 그의 자아와 의식적 의지를 초월하는 내면의 힘에 이끌린다. 그의 가장 진실한 자아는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면의 조화로 인해 당신과 연결을 추구한다. 다음 섹션에서는 완전히 다르지만 똑같이 드러나는 제스처, 질투에 대해 다룬다. 그는 인정하지 않지만 여전히 그를 배신하는 질투다. 그는 괜찮다고 주장한다. 당신이 원하는 누구와 이야기해도 된다. 그는 질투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다른 이야기를 말한다. 다른 남성을 언급하거나 누군가와 웃거나 당신의 삶에 등장하는 남성 인물에 대해 열정적으로 말할 때 그의 표정, 행동, 에너지가 변한다. 그의 말하지 않은 사랑의 세 번째 신호는 이러한 비자발적 질투 반응이다. 이는 소유욕, 공격적 또는 독성이 있는 질투가 아니다. 통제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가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잃을 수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내면에서 일어나는 깊고 말할 수 없는 감정에 관한 것이다. 칼 융은 무의식적 상처나 강렬한 감정에 닿을 때 자아가 방어적으로 반응한다고 믿었다. 그가 당신을 사랑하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 느끼는 질투에서 정확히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이 질투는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하게 나타난다. 아마 그는 조용해질 것이다. 더 진지해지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말없이 물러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는다. 내가 무슨 말을 했지? 내가 뭘 했지? 답은 당신이 그의 내면에서 촉발시킨 것에 있다. 말하지 않은 사랑, 인정하지 않은 끌림, 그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연결.
독성이 아닌 질투는 감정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다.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사람은 반응하지 않는다. 하지만 느끼는 사람은 그들의 말이 모순되더라도 반응한다. 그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생각에 잠겼어. 피곤해. 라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당신은 무언가가 변했음을 안다. 그의 눈에서, 그의 행동에서, 특히 진짜 감정이 그를 압도할 때 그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그것을 느꼈다. 융의 관점에서 질투는 귀중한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무의식의 표현이다. 그가 아직 깨닫지 못한 깊은 연결의 신호다. 그는 사랑을 고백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지만 당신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것은 그가 이미 당신을 그의 감정적 삶의 일부로 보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 행동은 혼란스러울 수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면의 모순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진지한 관계를 원하지 않고 헌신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지만 당신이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낼 때 짜증을 낸다. 이 모순은 그의 감정이 그가 자신에게 인정하고 싶은 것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가 그것을 더 억압할수록 간접적인 방식, 수동적 공격적 행동, 긴 침묵, 겉보기에 무해한 질문들로 더 분명히 나타난다. 하지만 근원은 항상 같다. 그는 당신을 사랑한다. 비록 그것을 드러내지 않더라도. 다음 섹션에서는 또 다른 강력한 신호를 논의한다. 그가 당신 곁에 있을 때 그의 신체적 에너지와 관심이 어떻게 변하는가. 그의 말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지만 진실을 알고 싶다면 그의 몸을 관찰하라. 몸의 언어는 거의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그리고 남성이 말하지 않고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사랑할 때 그것은 이미 그의 몸에 나타난다. 칼 융은 무의식이 상징, 꿈, 그리고 몸을 통해 표현된다고 말했다. 의식에 나타나지 않는 것은 움직임, 호흡, 자세, 행동을 통해 나타난다. 사랑에 빠진 남성의 몸의 언어는 독특한 표현을 가진다. 다음을 주의 깊게 봐라. 당신이 방에 들어서는 순간 그의 자세가 변한다. 아마 그는 무의식적으로 몸을 곧게 펴고 더 나아 보이려 하거나 긴장하고 조용하지만 주의 깊게 된다. 그의 발은 상체가 다른 곳을 향하고 있더라도 당신을 향한다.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은 발이 진정한 관심이 가는 곳을 드러낸다고 말한다. 그는 당신에게 압박하지 않고 가까움을 추구한다. 그는 반복해서 당신과 같은 방에 머물 이유를 찾는다. 성적인 의도 없이 부드럽게 당신을 만진다. 아마 그는 당신의 머리를 쓰다듬거나 팔을 건드리거나 함께 방을 나갈 때 잠시 당신의 등에 손을 올릴 것이다. 이는 작지만 의미 있는 제스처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는 그의 미소다. 당신이 나타날 때 나타나는 자발적이고 진정한 미소. 다른 사람에게 주는 미소와 다르다. 기쁨, 경외, 내면의 평온이 섞인 미소로 당신의 존재가 그에게 소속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그의 불안함이 있다. 강렬한 감정을 느끼지만 다루는 법을 모르는 남성은 종종 어색하거나 긴장하거나 멍해 보인다.
그들이 신경 쓰지 않아서가 아니라 정확히 신경 쓰기 때문이다. 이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은 리허설되거나 계획되지 않기 때문에 종종 말보다 더 정직하다. 그냥 일어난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읽는 법을 배우면 그가 큰 소리로 말하지 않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융의 관점에서 이러한 신체적 움직임은 영혼의 표현이다. 몸은 아직 논리적으로 처리되지 않은 감정의 그릇 역할을 한다. 그리고 남성이 깨닫지 못한 채 사랑하기 시작할 때 그의 몸은 당신의 존재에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한다. 다음이자 마지막 섹션에서는 가장 깊고 감정적인 제스처를 다룬다. 남성이 당신과 친밀한 순간을 공유할 때 그는 진정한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할 수 있다. 여전히 그는 겉으로는 통제되고 강하며 때로는 세상에 냉담해 보인다. 아마 그는 모두를 거리를 두게 하는 잘 만들어진 마스크, 갑옷을 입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과 함께 있을 때 무언가가 변한다. 무언가가 부드러워지고 열리며 인간성을 허락한다. 이 마지막 제스처는 낭만적인 진부함이나 거창한 사랑의 선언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 그가 감정적 취약성을 드러내는 개인적인 순간에 관한 것이다. 당신은 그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기대하지도 않는다. 그럼에도 당신이 종종 모르게 그의 안전한 공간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은 일어난다. 그가 가식 없이 숨 쉴 수 있는 곳이다. 아마 어느 날 평범한 대화 중에 그는 과거의 상처, 손실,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은 두려움을 말할 것이다. 아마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부재 또는 그를 깊이 형성한 실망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다. 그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있지만 당신은 그의 눈이 변하는 것을 보고 그 순간 그가 당신을 그의 내면 세계로 들이는 것을 느낀다. 칼 융은 두 영혼의 진정한 만남은 표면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일어난다고 말했다. 누군가가 열리고 취약성을 드러낼 때 그들은 자신의 가장 깊은 부분을 주고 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다. 그것은 신뢰와 진정한 연결이다. 그의 내면 세계를 드러내는 것은 무의식적 사랑의 가장 명확한 신호 중 하나다. 왜냐하면 남성은 아무나와 이것을 공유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들의 본질적인 무언가를 건드리는 그들의 외형 너머로 보이는 사람과만 그것을 한다. 다른 신호도 있다. 그는 부끄러워하는 것을 고백한다. 아마 그는 자신이 저지른 실수, 자랑스럽지 않은 것에 대해 말할 것이다. 그는 검증을 구하지 않는다. 단지 판단 없이 들어줄 누군가가 필요할 뿐이다. 그는 그의 두려움을 보여준다. 아마 그는 헌신, 실패, 충분히 좋지 않다는 두려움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할 것이다. 그리고 그는 당신이 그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 느끼기 때문에 당신에게 이것을 한다.
당신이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은 가장 깊은 꿈에 대해 말한다. 그는 당신을 그의 미래의 비전에 들인다. 비록 큰 소리로 말하지 않더라도 당신은 당신이 그 안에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이 감정적 개방의 형태는 그가 통제하거나 계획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사랑, 심지어 무의식적인 사랑이 그를 진실에 기반한 연결로 이끌기 때문에 일어난다. 그리고 아마 그런 순간 후에 그는 물러서고 갑자기 화제를 바꾸거나 불안해 보이거나 며칠 동안 거리를 둘 것이다. 감정적으로 열리는 것은 두려운 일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해하지 말아라. 일어난 것은 진짜였다. 그것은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의 행위였다. 융의 관점에서 그는 그의 심리의 여성적 부분인 아니마가 말하도록 허락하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지 못한 채 이 내면의 변화를 촉발시켰다. 진정한 사랑은 단지 연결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드러내고 치유하며 변화시킨다. 그것이 그의 감정의 가장 의미 있는 표현이다. 그는 그것에 대해 말하지 않지만 느낀다. 그리고 그는 꽃이나 약속을 통해 보여주지 않고 그의 가장 정직한 진실을 통해 보여준다.